올해 배추 농사는 풍년이었지만 판매량이 줄면서 가격이 크게 떨어졌습니다. 이번 가을 김장용 배추부터 판매가 저조했는데 그 여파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배추값 하락의 이유를 김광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수확기를 맞은 해남의 월동 배추밭입니다. 탐스런 배추들이 곳곳에 눈에 띄지만 수확하는 곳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. 배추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서 인건비조차 감당하기 힘들어지자 상인들이 발길을 끄는 것입니다. 실제 해남 지역 배추 거래 가격은 11월 3.3 제곱미터에 7,000원까지 거래되던 것이 현재는 2,000원대로 떨어졌습니다. 여기에다 충남과 전북 등 타 지역 배추들이 소진이 덜 됐고 최근에는 경기 침체 등의 여파로 김장 담그는 물량이 줄면서 배추 가격 하락을 부추겼습니다.
농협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농자재 사가지고 <laughs> 지금 재배를 해놔는 건데 지금 연말 되면 이거 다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배추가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농협에 지금 갚을 돈도 지금 없고.
가격은 폭락했는데 작황은 반대로 너무 좋아 포기당 무게가 평년에 3.5에서 4kg 하던 것이 올해는 배 가까이 커져 수확하기조차 어려울 정도입니다. 지난달까지 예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배추가 크게 자란 것입니다. 이 때문에 이미 정리가 끝났어야 할 가을 김장 배추도 440헥타르나 수확을 하지 못했습니다. 농협 저온 저장 창고는 상인들이 위탁한 배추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.
어디 보면 이제 자연적인 재난도 긴데 배추가 올해처럼 이렇게 가속 너무 많이 큰 해가 없었어요. 농가들은 어찌 하든지 농가들은 이걸 지금 폐기를 해야만이 될 입장입니다. 폐기를 그렇지 않고서는 이거 감당이 안 됩니다.
농민들은 정부가 나서서 시장 격리 등을 실시해 서둘러 가격 안정화에 나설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광진입니다.